꽁꽁 얼어붙은한강위로고양이가걸어다닙니다.
지난해 겨울 챌린지 열풍을 일으켰던 화제의 길고양이 기억하시나요? 그런데 이 고양이의 놀라운 근황이 밝혀졌어요. 지난 4일 처음 해당 영상을 촬영했던 기자의 유튜브 채널에 한 영상이 올라왔습니다. 놀랍게도 그 고양이를 직접 입양했다는 소식과 그동안의 숨은 얘기들이 담겨 있었는데요. 혹시 이 고양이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깐 설명을 하자면 2021년 뚝섬 한강공원 꽁꽁 언 한강 위로 얼룩무늬 고양이가 물을 마시러 살금살금 걸어가는 모습이 한 방송사 취재진의 눈에 띄게 됩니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라는 멘트와 함께 보도된 이 장면, 지난해 왠지 모를 리듬감을 느낀 누리꾼들이 영상에 멜로디를 붙이며 일명 꽁냥이 챌린지가 탄생하게 됐는데요. 이후 각종 유명인들이 챌린지 영상을 잇따라 게재하며 지난해를 대표하는 밈이 되기도 했어요. 2021년 이 고양이를 처음 촬영했던 기자는 최근까지도 해당 고양이를 봤다는 댓글과 사진들을 보며 심장이 뛰었다고 해요. 동시에 고양이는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줬지만 자신은 추위에서 구해주지 못해 미안했다고 전했는데요. 이후에 뚝섬 한강공원에 서성이던 중 정말 운명처럼 그 고양이를 다시 만났다고 해요. 그 뒤로 매일 밤 밥을 줬고 2025년 결국 집으로까지 데려왔다네요. 이름도 꽁꽁으로 붙여졌다고 하는데요. 이를 본 네티즌들은 어디서든 건강하기만을 바라고 있었는데 너무 좋은 소식이라며 운명이라는 댓글도 달았습니다. 마침 오늘이 8월 8일 세계 고양이의 날이라 더욱더 의미 있는 소식인 것 같은데요. 앞으로 전해질 꽁꽁의 소식 더욱더 궁금해지네요. 꽁꽁 얼어붙은한강위로고양이가걸어다닙니다. 꽁꽁 얼어붙은한강위로고양이가걸어다닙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. 안녕!